고 노무현 대통령 첫째 제문. 아직 이 생에서 다 할 바 많으실 텐데 벌써 영이라 불러야 될 존영의 영정 앞에 향과 술을 따르고 가신님을 그리며 제문을 바치니 지난날 생전에 배웠던 일들이 주마등같이 스쳐갑니다. 오늘 첫째를 맞아 존경하던 대통령의 영정 앞에서 천리와 삼가고합니다. 제 생에 제가 선택한 유일하신 나의 대통령께서 졸지에 가셨다는 비보를 받고 극거 봉화에 당도하였을 때 서슬퍼런 기자들이 대거 몰려와 뭐든지 가십거리를 취재하였지만 섣불리 함부로 글쓸 수 없는 분위기를 만든 건 천리아의 주위를 빙 둘러 촛불을 밝힌 시민들의 무언의 지지와 압력 덕분이었습니다. 마을의 멘토셨던 선주지께서 세습대로 양산대학병원에서 장례 치룰 예정이라는 말씀에 대통령을 살리는 길은 봉화에서 장례를 치르는 길이라며 애써 강조했던 천리아의 권고를 받아들인 건 대통령의 유덕이라 여깁니다. 세상 천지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유일하게 존경하는 나의 대통령께서 가시는 길이 너무 외롭고 비난받고 안타까울 것 같아 하루 12시간씩 꼬박 일주일간을 빈소 앞에서 상주완장을 차고 하늘넘을 울리며 국민의 측은지심을 깨웠습니다. 수많은 언론과 자료에 천리아가 두드리는 하늘넘이 섞이지 않는 영상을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존경하는 존영이시여, 재임 때 어려우실 때마다 메일을 보내면 익일 아침 꼭꼭 읽어보셨던 존경께 제 신분을 밝히려 했으나 좀 더 무르익기를 바래 실기하였던 건 저희 부득의 소치였습니다.
모신 지 봉사활동대 무릎 꿇고 저에게 술 따라주시고 제가 따라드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존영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나의 대통령이십니다. 그날 찍은 대통령 부부와 저희 부부가 함께한 사진은 저희 집의 가보로서 대대로 저희 후손의 사상을 지킬 것입니다. 검찰로 떠나실 무렵 누추한 저희 집을 찾아 말없이 술잔을 나눴던 꿈이 애소롭지 않아 대통령을 내 손으로 지키겠다며 하늘의 힘을 빌리려 4월 23일부터 3일간 사자바위에서 울리는 하늘음을 들으셨겠지요. 그 무렵 단 한 대의 차량, 단 한 사람도 찾는 사람도 없었을 외롭고 안타까워 집 정원을 돌려달라며 언론에 호소하셨을 무렵 단 세 사람의 지지자들이라도 나의 대통령, 우리의 대통령을 우리가 지키겠다고 외쳤더라면 절대로 떠나실 대통령이 아니라 여기지니 지켜드리지 못한 아쉬움에 가슴이 저립니다. 대통령 국민장 빈소에서 제문과 하늘음을 바치고 옥체를 던지신 부엉바위 밑에서 대통령을 뒤따라가겠다는 동행자가 나타나지 않도록 산신제를 모셨습니다. 존영이시여, 오면 가고 가면 오는 것이 천리라고는 하나 앞으로 이곳 봉화사를 떠나 작은 너럭바위에 안장되실 그날까지 영혼의 평정을 찾으시고 사랑과 자연이 공존하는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해 영역을 다해 주시기를 삼가 부탁드리며 새 옷 입고 다시 오실 적에는 못다한 소원 반드시 이루시기를 소원합니다. 부디 편안히 맹복하십시오. 그리고 잘 다녀오십시오. 서기 2009년 6월 5일 봉화사에서 월일특파원 천리아허상탁 엎드려 바칩니다.